기, 길마가 그거 강화석 조각 말고 빙고 돌려서 강화석 두 개 갖고 있었거든.
어, 방석.
그거 개당 15억씩, 15억씩 해서 30억에 팔아버렸다.
어? 그거 만들어 놓은 거 있어요. 근데 매물이 너무 많은데요? <laughs>
강화석 조각만 매물이 있지 강화석은 누가 안, 팔으려고 안 내놨을 텐데?
강화석이요?
어.
이거 팔라고요? 아예, 저 세트 만들어야죠. 뭘 팔아요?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<laughs> 전 세트 만들어서, 강화탑 써보고 안 맞다 싶으면 팔려고요. 아, 그리고 여기 바보님이라고 저분 지인인데, 저거 만들면 저분한테 헤븐이라도 줘야 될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,
그쵸?
아, 바이퍼?
네.
길게 있는 애 조금 전에 접속한 놈? 자는 어차피
지금 오늘, 지금 여기 방송하고 계시잖아요, 지금. <laughs>
어차피 쟤는 접속 자주는 못할 거야. 공부 때문에.
네, 저랑, Raycity 말고도 다른 게임 많이 했다고요, 저분이랑 저랑.
어,
워크래프트도 하고. <laughs> 방송캐 하시나 보네.
어, 아니 저거
아니요, 바보님이에요. 이게 무슨 미션이지 생각하고 있을 거야. 뭐 이런, 이리 이래 하면서. <laughs> 100%다. 이거 반박 불가.
아니야. 그래도 쟤 이퍼 쟤도 컨트롤이 꽤 좋아.
크랭님 컨트롤 좋죠. 그리고.
잘해.
근데 방금 저기 잠 못 드는 아저씨 하는데 금남시장 저기 저쪽 루트가 좀 어지럽긴 해요.
금남 금남시장 그것도 그 팔아야 있을 때 퀘스트가 아니 저거 뭐야 NPC가 거기로 가는 놈들이 많아서 걔 그거 엄청 돌았을 텐데 금남시장 지나가는 거.
그러니까. 그리고 ENPC 그거 아닌가? 지붕 위에 있는 NPC 아닌가 이거? 잠 못 드는 아저씨. <laughs>
그치, 지붕 위에 있는 놈.
뭐 이런 NPC가 다 있어. 저도 그랬거든요. <laughs> 네. <laughs> 나 이제 메인 없는데 어떡하지? 어떡하지? <laughs>
저 유나 돌아서 벌어.
에이, 아버지 해야 되겠다. <laughs> 아버지가 돈 그렇게 많이 준다면서요?
아, 그거 효율성이 주기는 많이 주는데 효율성이 별로 시간도 많이 걸리고.
전 에리사로 돈 다 벌었었는데
그치, 에리사가
에리사, 근데 에리사는 딱 맞더라고요, 저한테.
제일 나을 수도 있어.
봉투도 주고.
아, 1,000만 원밖에 안 주네. 아이,
봉투 먹었을 때 도파민이 쩐단 말이에요. 아, 기차 강화하려면 SP가 좀 붙어야 되는데 SP가 다 갈려버렸네. 큰일 났다.
아니 근데 이 서버는 왜?